자, 4의 2번. 얘는 별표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너무나 중요합니다. 너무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대형 폭탄이에요. 자, 얘는 뭐냐면 A 집합은 원이라고. 원. 원이에 단위 원 위에 있는 점들이 바로 A의 원소고 B의 원소는 0,1과 그 다음에 K, 2 두 개가 B의 원소입니다. 이때 점 P, 그러니까 P의 자취지. P의 자취라고 할 수 있죠. P의 자취. 이거를 원래 말로 하던 거를 이번에는 식으로 표현한 거야. 그러면 이 점 P라는 것은 그 원소가 요놈이다 이거지. 요놈. 원소가 얘야. 이게 항상 조건제시법 바 앞이지. 그러니까 P의 원소는 얘다. 그래서 우리는 P의 자취니까 이놈을 나는 P를 구해야 되거든. 이것이 두 개의 원을 나타낸다 이랬거든. 그러니까 P를 구해야 되니까 이거를 잘 봐야 해. P를 구해야 되니까 얘를 우리는 P의 점의 자취니까 large X, large Y라고 두는 거예요. 얘를 이렇게. 무슨 얘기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여러분, 자취라는 것은 점집합이에요. 점집합. 지금 이게 점집합이잖아. 그래서 요 순서상 이게 점이잖아. 이렇게 점. 이게 X좌표고 이게 Y좌표. 이 점으로 이루어진 것이 P다니까 P의 자취라는 소리야. 도형이라는 소리야. 도형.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설명을 했네. 그럼 우리는 X, large X, Y 식을 구해야 되는데 바 다음에 부연 설명을 합니다. 부연 설명. 여기서 A1, A2라는 것은 A의 원소다 이래 됐어. 그럼 A가 뭔지 위로 봤더니 A는 원이네. 원. 단위원이네. 아, 여기서 바로 이게 나오면 성공한 겁니다. 아, 고로 A1의 제곱 플러스 A2의 제곱은 1이구나. 이게 나오면 성공한 거야. 두 번째, B1, B2는 B의 원소다. 여기서 바로 B1, B2라는 것은 0,1이거나 또는 K, 2구나 라고 하면 성공한 거야. 얘가. 이렇게 해줄 줄 알면 성공한 거예요. 그 학생은. 완전히 성공한 학생입니다. 그래서 이게 두 개의 원을 나타낸다. 여기서 구하는 거지. 두 개의 원이라는 것은 우리 large X, large Y의 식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자취 문제야. 그럼 뭘 이용할까? 얘를 이용해 주면 되겠네. 아, 우리가 원래 문제에서 주어진 식이라는 게 바로 뭐다? A1. A1 제곱 플러스 A2의 제곱이 1이다. 이거지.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 아까 우리 주어진 식에 보니까 여기서 아, 그래서 XY식으로 나타내야 되는데 보니까 A1은 large x 마이너스 b1이고 그 다음 A2는 large y 마이너스 b2 이렇게 됐네. 여기 식에 이렇게.
그거를 그대로 대입해주면 되네. A 대신에 우리는 x-b1의 제곱 더하기 A2 대신에 y-b2의 전체 제곱 equal 2 하고 원인데 여기서 B1, B2의 값은 여기 한 번은 0,1이고 한 번은 k,2다 이거지. 아, 고로 요놈이 한 번은 0,0이니까 large x의 제곱 플러스 large y 마이너스 1의 제곱 equal 1이라는 원이고 또 한 번은 large x 마이너스 k의 제곱 플러스 large y 마이너스 2의 제곱 equal 1이라는 두 원이 되었다. 자, 이렇게 다 해석한 거야. 여기서 여기까지 해석할 수 있으면 대단한 겁니다. 다시 한번 반복해서 보고 정말 알아야 돼. 그리고 문제 조건에 보니까 이들이 외접한다. K값 구하라. 외접하면 중심 간의 거리 L equal 반지름 더하기 반지름. 끝. 그죠? 우리가 그림 발짝 그리면 되잖아. 이렇게. 그림 얘네 둘이가 외접한데 그러면 하나의 중심은 0,1이고 또 하나의 중심은 k,2가 되고요. 그들이 외접하니까 중심 간의 거리 L은 얘의 반지름 1이고 얘의 반지름 1이지. 1 더하기 1 이렇게 되지. 외접. 그러니까 외접. 외접은 중심 간의 거리 equal 1 더하기 1이다. 중심 간의 거리만 구해주면 되겠다. 루트 중심 간의 거리는 0하고 k, k 빼기 0이니까 k의 제곱 플러스 2 빼기 1하니까 1, 1의 제곱 1 equal 2다. 그러면 k제곱 플러스 1은 루트를 벗으면 얘는 제곱해서 4, k제곱은 3. 우리가 구하는 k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끝. 얘가 답이 되겠습니다. 요거 너무너무 중요한 문제인데 정말 잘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여기서 위에 설명해주면 위에 이 식, 첫 번째 이 식이 P는 요렇게 식이 주어졌으면 아, P는 이런 점의 집합이다. 점 집합이 자치야. 자치 문제. 자치 문제니까 얘를 XY라고 두면 되지. 대문자 large X, large Y가 아니라 소문자로 둬도 괜찮습니다. 자꾸 대문자로 두라고 하는 이유는 소문자 XY 식이 간혹 나올 때 여기도, 아 그렇지, 여기도 봐. 여기 소문자 XY 식이 나왔잖아. 그러니까 그거하고 중복되지 말라고 그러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 다음에 제일 관건이 여기 요 두 개의 풀이었죠. 오케이. 여러분도 할 수 있어. 못하는 사람 다시 한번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해야 돼요. 빠바이.